안녕하세요. d-creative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편집하기에서 방향구축, 왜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곡이라는 기능을 다 배우고 난 이후에 저희가 지금까지 다뤄보지 못했던 기능들을 살펴보면요. 보기에서 이제 평면구축과 이 선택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이 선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향 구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향 구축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방향구축, 선형 구축, 작업창 이동이라고 해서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이 세 가지 기능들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방향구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구축은 이제 객체를 대상 객체의 중심의 초점에 맞춰서 이제 위치를 이동시켜주는 기능인데요. 지금 아이콘 모양에서 보는 것과 같이 기울어진 곳에 이 평평한 면을 올려서 놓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울어진 곳에 올려놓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배운 회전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이렇게 방향 구축으로도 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회전으로 해서 돌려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 주셔도 되고요. 방향 구축으로 해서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사용자분들이 편하신 걸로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그러면 이제 예제를 연습하기 위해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선형으로 해서 오른쪽 면에다가 먼저 선을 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면을 확대를 해서 대각선이 되는 부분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저희는 돌출로 이 선형 모양에 맞춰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본적으로는 전부 다 선으로 작업을 하고 그 이후에 다 돌출로 작업을 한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원뿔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뿔로 해서 모양을 맞춰 주고요. 자, 지금 이제 저희가 모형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 원뿔 모양이 요 대각선 모양 위쪽으로 올라가는 걸 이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편집하기에서 방향 구축을 선택을 하시면 방향 변경할 객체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방향 변경할 객체는 이 원뿔입니다. 원뿔을 선택을 하셔서 완료를 누르시고요. 기본 원점을 선택하라는 문구가 나오는데요. 자, 3차원을 확대해서 보시면 이 원뿔의 중심점을 잡고 난 이후에 선택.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 있는 모양 표시가 있습니다. 이 표시가 Z축 방향인데요. 이 Z축 방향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이거를 이제 뭐 이렇게 변경을 해서 그 Z축 방향으로 해서 끝에 지점이 방향 구축이 되어서 나타나는 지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준을 잡고 나서 지금 저희는 요 원뿔의 끝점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를 선택을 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원뿔이 이렇게 따라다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지금 이 3차원에서, 작업장 3차원에서 이 대각선 면 쪽에 선택을 해서 마우스 왼쪽을 눌러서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지금 모양에 딱 맞춰서 방향 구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걸로 한번 더 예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원통 기둥을 만들고요. 자, 똑같이 방향 구축, 방향 변경할 객체 완료. 기본 원점은 항상 중심 지점을 잡은 상태에서 지금 이 Z축으로 되어 있는 이 축이 지금 원뿔과 똑같이 가겠죠. 그 방향으로 한다고 가정을 하고 완료. 서피스 위 부분에다가 올려주면 보시는 것과 같이 서피스 대각선 위쪽으로 이렇게 안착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료를 선택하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대각선이나 이런 부분의 방향을 구축을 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지난 시간에 한 것과 같이, 자, 이거 두 가지를 삭제를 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뿔로 해서 작업을 하시고요. 자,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한다고 하면 오른쪽 면을 먼저 확대를 하셔서 이동 툴로 해서 이 끝에 점을 잡아서 이 대각선 끝점을 잡겠죠. 선택을 하시고, 자, 그럼 끝점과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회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할 중심, 지금 맞닿아 있는 이 부분이겠죠. 선택을 하셔서 그대로 수직으로 해서 클릭을 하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대각선 부분에 접점이 되도록 클릭을 하시면 그대로 이렇게 붙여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를 정확한 중심에 이동하고 싶다. 이제 이동 툴로 이용해서 이동 교차점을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고요. 중간점 이렇게 맞춰주시면 정확하게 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시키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방향 구축에서 선형 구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예시로 해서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린 이 배트맨 선이 있습니다. 이 배트맨 선이 있는데요. 이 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나눠진 상태에서 반대쪽에 사이즈를 모르는 상태의 배트맨 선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호를 가진 모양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방향 구축에서 이 선형 구축의 아이콘 모양을 보게 되면은 이 하트 모양에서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옆에 하트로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형 구축을 누르게 되면 방향 변형할 객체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뜹니다. 방향 변형할 객체, 요 작은 배트맨 선을 선택하겠습니다. 완료. 기본선 시작점이죠. 기본선 시작점. 이 끝점부터 기본선 끝점입니다. 선이 작업돼야 할 이 부분, 전체 요 부분과 이 부분이겠죠. 작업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목표선 시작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 선이 붙으려고 하는 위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 배트맨 선에서 첫 번째 점 선택하시고요. 그대로 끝점을 선택하게 되면 처음에 작게 나와 있던 이 배트맨 선이 이렇게 선이 붙으면서 저절로 사이즈가 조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반원을 이용해서 한번 선형 구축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형 구축을 눌러서 방향 변경할 객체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뜨게 되면 지금 이 반원이죠. 반원을 선택하시고 기본선 시작점이죠. 요 끝점에서 끝점 선택을 하시고 두 번째로는 이 배트맨의 반쪽 부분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 반원이 사이즈가 변경이 되면서 이 배트맨의 반쪽 지점인 끝 지점에 이렇게 안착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선형 구축은 이 선을 비율을 늘려가면서 붙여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작업창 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작업창 이동 같은 경우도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작업창 이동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창 이동을 하기 위해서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향 구축을 선택을 하면 이제 작업창 이동에서 방향 변경할 객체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방향 변경할 객체. 구는 이제 방향을 변경을 해도 잘 알아볼 수가 없겠죠. 왜냐면 이 중간에 이 그려진 선을 제외한 나머지로는 잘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구를 제외한 나머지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기둥을 선택을 하시고요. 완료. Source view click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source view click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화면의 위치를 먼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변경할 위치가 윗면에서 앞면, 보여지는 이 화면의 view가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윗면에 있는 view가 앞면과 바꿔진다고 생각을 할 경우 먼저 윗면 부분에 아무 지점이나 선택을 합니다. 빈 공간을 선택을 하시면 두 번째로 대상 view를 클릭하라는 문구가 뜹니다. 대상 view는 앞면이겠죠. 앞면에 와서 선택을 하게 되면 결국 윗면과 앞면이 화면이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방향 구축, 작업창 이동, 방향 변경할 객체, 원기둥 선택, 완료, Source view. Source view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로 이 부분을 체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상 view는 이쪽이겠죠. 대상 view가 이쪽입니다. 대상 view를 선택하면 이렇게 윗면과 앞면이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재실행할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Source view 앞면에서 오른쪽을 바꿔보겠습니다. 앞면, 대상 view, 오른쪽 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있는 선도 똑같이 작업창 이동을 해서 source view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방향 구축에서 작업창 이동, 선형 구축, 방향 구축 같은 경우에는 주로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기억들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편집하기에서 남아있는 이 왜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곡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흐름과 비틀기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비틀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틀기를 하기 위해 이렇게 사각형 박스를 하나를 그려주고요. 그리고 옆쪽에다가 원기둥 하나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왜곡에서 비틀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비틀기를 할 객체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뜹니다. 먼저 사각형 박스를 선택하고 완료, 비틀기 축 시작 지점을 선택하라는 문구가 뜹니다. 자, 시작 지점을 이 중심 아래쪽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 지점을 위로 올려서 잡아보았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비틀기 각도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뜨는데 각도를 뭐 180도로 변경을 했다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180도만 돌려가면서 비틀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이 비틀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도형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임의의 도형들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이 있구나라는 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틀기 할 객체, 이번에 원기둥 완료, 중심점을 잡고 위로 돌려줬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원형에서는 비틀기를 해도 원형에서 그대로 원으로 이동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틀기가 되질 않습니다. 네, 이러한 원리로 되어 있다는 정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왜곡에서 흐름을 할 텐데요. 이 흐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solid, surface, 선형을 이제 해당하는 요소에 그 패턴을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패턴을 넣어서 이제 그 반복되는 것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윗면에서 먼저 같은 패턴이 되는 모양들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원과 그리고 이제 타원, 그리고 이제 그려질 이 패턴들을 그려보았습니다. 지금 이 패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격이 일정하게 해서 그려보았고요. 그리고 이 중간에 그려진 이 선의 개념을 이제 이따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왜곡에서 흐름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흐름에 따라 적용할 객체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흐름에 따라 적용할 객체는 이 중간에 있는 선을 제외한 이 패턴들을 의미를 합니다. 완료. 기본선 또는 surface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뜨는데, 이 기본선 같은 경우에는 이 패턴이 그려진 중간에 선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적용시킬 대상 선을 선택하라는 문구가 뜹니다. 자, 적용시킬 대상은 왼쪽에 있는 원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한 간격과 방향으로 이렇게 패턴이 삽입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내부 쪽에도 사실은 거리가 2mm만큼 떨어진 상태로 그대로 패턴이 유지가 되면서 안으로 그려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형상 왼쪽에 보면은 형상 유지가 있고 형상 유지를 이제 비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보게 되면 형상 유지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 형상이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잘 아셔야 하는 게 이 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 선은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원을 기준으로 같은 길이만큼 패턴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길이가 82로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이 구의 길이는 사실상 길이를 확인을 해보면 148.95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149라고 그냥 가정을 했을 때 실제로 거리가 149와 82를 비교를 했을 때 한 60 정도 이상이 차이가 나는 거죠. 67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려졌을 때 모양을 보게 되면 이 부분이 67 정도가 남은 여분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선의 길이와 패턴이 149 정도가 됐을 경우 이 패턴의 모양이 한 바퀴가 다 돌아갈 수 있게끔 작업이 되겠죠. 한번 그러면 길이를 변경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곡에서 흐름, 적용할 객체, 이 패턴들이겠죠. 패턴들을 선택하고 완료, 기본 선형, 밑에 있는 중간에 있는 선형을 선택하고 적용시킬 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자, 거의 비슷하게 이뤄졌죠. 149로 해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지금 양 끝에 남아있는 2mm를 제외한 만큼의 패턴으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패턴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쪽에 있는 것도 똑같이 흐름 선택하시고요. 적용할 객체 선택을 하시면 이와 같은 모양을 나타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도 가능하고 지금 선이 아닌 solid로 해서 제작을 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solid로 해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구로 이용해서 이렇게 solid로 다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저희가 배운 기능들을 다 활용을 해서 지난 시간에 배운 이제 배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향 배열로 해서요. 이제 객체를 선택하고요. 이쪽까지 선들을 나타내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필요 없는 두 개의 구는 삭제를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왜곡에서 흐름 적용할 객체 구를 선택하시고요. 완료, 그리고 기본선이죠. 기본선 선택, 적용시킬 거를 선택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사실 그 배열에서 원형 배열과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이 왜곡 같은 기능도 사용을 많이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삭제를 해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제 거의 기본적으로 이 CADian3D에서 웬만한 기능들은 거의 다 배워본 것 같은데요. 이제 나머지로 남아있는 기능들을 한번 더 보고 이 모든 기본적인 기능에 대해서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안 배워본 기능이 보기에서 한번 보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 재배치라고 되어 있는 거는 첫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각각의 이 작업창에서 영역 재배치를 해서 이 화면 안에 있는 모든 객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구, 원통이 이런 식으로 있다. 그리고 원뿔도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영역 재배치를 하면 그려져 있는 이 객체들이 한 화면에 다 나올 수 있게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영역 재배치를 각각에서 선택을 해도 되지만 각각 있는 이 4개의 영역 재배치 아무 곳 위치에서 네 군데 아무 곳 위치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 한 번에 영역 재배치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역 재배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선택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영역 재배치를 하게 되면 선택한 부분만 확대가 되면서 영역 재배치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지난번에 다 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에는 이미지입니다. 이미지는 말 그대로 저희가 작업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많은 기능들인데요. 이 기능들 중에서 추가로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와서 선따기를 작업을 할 때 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객체 하단, 그리고 객체와 나란히, 객체 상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객체 하단으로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객체와 나란히는 같은 평면상에 있는 거고요. 객체 상단이라고 하는 거는 객체보다 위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그려도 잘 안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객체 하단으로 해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투명도로 해서 투명도로 이 밝기 조절을 해서 좀 더 연하게 해서 선을 작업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를 누르시면 각각 위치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윗면에서 그렸지만 이미지를 이번에는 추가로 이거를 앞면에서 불러오게 되면 앞면 쪽에서도 이렇게 이미지가 그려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앞면 위에서 본 것과 이제 앞에서 본 거를 비교를 해가면서 모양의 형상을 맞춰서 이 3D 도면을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서 그리게 됩니다. 자, 이미지를 이제 다시 한번 삭제를 하거나 숨기기로 해서 작업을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기에서 보면 평면 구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평면 구축은 잘 사용은 하지 않지만 방향 구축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평면 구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 평면을 지금은 화면에 보았을 때 이렇게 기본적인 평면으로 되어 있지만 이 평면 구축에서 아이콘을 보게 되면 한 지점을 잡은 상태에서 그 부분을 평면이라고 가정해서 기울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면에 대한 이 원점 위치를 변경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오른쪽 면에서 예를 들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하나의 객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요. 평면 구축의 원점을 선택하라고 하면 이 3차원에서 예를 들어서 이쪽을 선택하고 나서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고 나면 지금 Z축 방향으로 해서 이 평면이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보면 보이시죠? 오른쪽 면을 봤을 때 이 Z축 방향이 이 화면 위로 올라가고 나서 이렇게 3차원에서 봤을 때 구성이 지금 이 대각선 부분이 요 부분이 평면을 이루게 된 거죠. 결국 여기가 수학적 개념을 했을 때 0인 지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지금 이 기울어진 만큼 다른 디자인들도 다 작업을 기울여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원상복구를 시킬 때는 구성 평면에서 리셋을 선택하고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다시 원상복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무언가를 붙이려고 할 때는 지난 시간에 배운 회전이나 또는 이번 시간에 배운 방향 구축을 이용을 해서 각 면에 위치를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 또 선택이라는 곳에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객체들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택에서 보면 모두 선택이라고 하면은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키보드로 했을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A 키를 누르면 작업이 됩니다. 컨트롤 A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또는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야 됩니다. 드래그하는 방법은 제가 이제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택한 거를 모두 선택한 거를 중간에 모두 해제를 하게 되면 취소가 되고요. 또는 모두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작업창에서 빈 공간을 마우스 왼쪽으로 누르게 되면 선택된 게 모두가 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ESC키를 누르게 되면 선택된 것이 모두가 해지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선택 반전은 선택한 것을 제외한 나머지 거 선택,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ADian3D에 대해서 이 기본적인 이 툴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 배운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실생활이나 아니면 이제 뭐 창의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씩 같이 제작을 해보면서 이 사용한 기능들에 대해서 다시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